네, 이번에는 꼬집어 꼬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네, 작은 방울을 만들어 주시고요. 이걸 그대로 방울을 잡고 그대로 당겨서 꼬집듯이 돌려주시면은 점이 한 곳으로 모이면서 이렇게 납작한 형태의 방울이 완성이 되는데요. 이 꼬집어 꼬기가 있으면은 기역자로 방향 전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한 번 더. 점과 점을 비틀어 주시면은 네, 납작한 형태의 방울이 되는데요. 이렇게 꺾을 수가 있습니다. 양쪽에 방울이 있는데요. 꼬집어 꼬기를 해보겠습니다. 네, 곰돌이 얼굴 모양이 완성이 됐는데요. 이렇게 동물의 귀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귀꼬기라고도 부릅니다.